네, 왼쪽부터 포토타임 가져볼게요. 네, 손인사 부탁드릴게요. 왼쪽입니다. 네, 왼쪽. 네, 사랑의 하트 왼쪽 바라보시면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좋습니다. 계속해서 네, 빌리 프리 포즈. 네, 오늘 요정처럼 빛나니까 요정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요정 포즈. 천사의 포즈 감사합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시윤, 션, 치키, 하라, 카롤나 씨 네, 레드카펫 하고 있고요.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려도 될까요? 하트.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천사 같은 포즈 하나, 둘, 셋. 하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도 여기 기자님들 많이 계십니다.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션 씨 오른쪽 좀만 더 봐주시면, 아, 감사합니다. 좋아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 천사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천사가 왔습니다. 한터뮤직 어워즈에. 네, 우리 인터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건네주시고요.